안녕하세요. 존버 존 버나드입니다. 제가 1년 넘게 투자하고 있는 TQQQ랑 SOXL에 대해서 한번 얘기해 보려고 영상을 마련해 봤습니다. 자, SOXL, TQQQ는 3배 레버리지잖아요. 3배 레버리지 ETF. 그래서 보통 사람들은 3배 레버리지 ETF가 위험하다, 이렇게 은연중에 많이 무심코라도 말씀하시죠. 물론 위험한 게 맞습니다. 하지만 우리가 위험해도 왜 이거를 투자하냐, 이거를 궁금하실 거 아니에요. 저는 이렇게 예를 들어 드리고 싶어요. 자동차 운전도 위험하다. 이게 동의하시는 분들도 있고 아니라는 분들도 계실 거예요. 근데 저는 자동차 운전이 위험하다는 거는 분명 사고가 나면 대형 사고가 날 수도 있고 뭐 사망 사고가 날 수도 있으니까 위험하다고 하는 거겠죠. 기계를 다루다 보니까. 그러니까 우리가 이런 자동차를 다룰 때나 아니면은 3배 레버리지를 다룰 때나 똑같아요. 어떤 규칙이 있을 것이고 매뉴얼이라고 하죠. 매뉴얼이 있을 겁니다. 그래서 이거를 꼭 지키시고 하셔야 된다. 저는 그렇게 말씀드리고요. 자동차 운전도 우리가 원칙을 지키고 법을 잘 지키고 한다고 하면은 목적지에 가장 빠르게 갈 수 있게 도와주잖아요. 걸어가는 것보단. 그러니까 TQQQ나 SOXL 3배 레버리지도 똑같아요. 우리가 그냥 원배수 ETF QQQ랑 SOXX 이거에 투자하는 것보다 원칙을 잘 지키고 투자를 한다고 하면은 3배 빨리 더 수익을 올릴 수 있는 ETF가 SOXL이랑 TQQQ입니다. 그래서 이거를 여러분들이 잘 이해하시고요. 우리가 예를 들어서 자동차 운전할 때도 음주운전을 하거나 아니면은 목적지에 빨리 가기 위해서 과속을 하면은 사고 위험률이 높아지잖아요. TQQQ도 똑같습니다. 우리가 빨리 수익을 내기 위해서 갑자기 몰빵 투자를 하거나 비중의 원칙을 지키지 않으면은 그만큼 하락장에서 엄청난 손실을 볼 수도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매번 제가 강조드리잖아요. 비중을 지키시고 소액으로 투자하시고 그리고 여윳돈으로 하시고 분할 매수 꼭 하시고, 저희가 이 TQQQ나 SOXL은 없어도 되는 돈으로 소액으로 하셔라, 제가 매번 말씀드렸습니다. 왜냐? 그만큼 자동차 운전만큼 훨씬 위험하니까 여러분들에게 이렇게 말씀드리는 거고요. 그래서 몇 가지 또 수익률로 예를 들어서 한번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TQQQ나 SOXL이 하락장에서는 진짜 위험하긴 해요. 왜냐? 3배씩 마이너스가 되니까. 지금 그간 1년 수익률을 보면은 SOXL이 39% 마이너스 됐고요. TQQQ가 35% 마이너스 됐습니다. 그만큼 내려갈 때는 3배로 내려가니까 이렇게 위험하다. 이 원배수랑 3배수랑 이렇게 위험한 거 보이시죠? 떨어질 때. 그래서 원배수 SOXX는 지금 1.52% 플러스 났고요. QQQ는 2.7% 마이너스 됐는데 이렇게 많이 차이가 난다. 떨어질 때는.
보시면 될 것 같고, 올해 초부터 이제 뭐 상승장이 시작하면서 3배 레버리지나 아니면은 뭐 필라델피아 반도체 지수, 그 다음에 QQQ, 나스닥 100이죠. 나스닥 100도 크게 올랐습니다. 그런데 보면은 3배 레버리지인 SOXL이랑 TQQQ는 58%씩 더 많이 비교해서 더 많이 올랐다. 이거가 보이시죠, 여러분들? 이렇게 많이 오른 게. 그래서 이거 보시면은 결국은 올라갈 때는 우리가 또 장점이 3배씩 수익을 낼 수가 있다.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이게 장기로 투자하면 또 안 될 거다 이렇게 하시는 분들도 있겠지만, 장기로 투자해도 120%, 뭐 TQQQ는 120%, SOXL은 76%, 그다음에 최대로 보면은요 더 많습니다. 수익률이 SOXL이 2221%가 올랐고요. 그다음에 TQQQ는 6148%. 그런데 그거에 비교해서 그냥 원배수 ETF죠. SOXX는 473%, 이것도 분명히 많이 오른 겁니다. 그리고 QQQ는 497%, 이것도 분명 많이 오른 건데 이 3배 레버리지랑 비교해서는 어마어마하게 장기 투자했을 때 차이가 많이 나는 게 보이시죠? 이 큰 하락장 5년 수익률 봐도 이 폭락장이 왔었는데도 그래도 3배 레버리지가 수익률이 좋았다. 근데 저는 이 1년 반 정도 투자하면서 1년 4개월 정도더라고요. 1년 4개월 정도 투자하면서 이 TQQQ 하락장을 분할 매수로 대응을 했는데 수익률이 어땠을까 이렇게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TQQQ를 처음 매수한 날이 2021년 12월 1일이고요. 그 다음에 SOXL은 2022년 4월에 4월 7일 날 첫 매수했습니다. 그래서 쭉 보시면은 차트로 한번 보면은 얼마나 많이 빠졌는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TQQQ가 제가 이 당시에 이렇게 이 가격에 매수를 했는데 이만큼 떨어졌어요. 이만큼 거의 뭐 몇 분의 몇 토막이 4분의 1 토막 이상 났죠? 4분의 1 토막 이상 났습니다. 마이너스 뭐 80% 가까이 돼야겠죠? 그렇게 났었고, SOXL도 똑같습니다. 물론 뭐 4월달 이 정도에 투자했지만 이때도 분명히 고점이었다. 여기서 분명히 많이 내려왔다. 한 2배 정도, 그러니까 한 50% 60%는 빠졌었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은데, 제 수익률 한번 보여드릴게요. 제가 꾸준히 폭락장에서도 꾸준히 분할 매수를 하니까 SOXL은 마이너스 8.9%밖에 안 됐고요. TQQQ 그 1년 4개월 동안 분할 매수를 해서 그 폭락장을 다 맞았는데도 뭐 거의 반토막이 아니라 반의 반토막, 그러니까 4분의 1 토막 나는 거를 폭락을 맞았는데도 마이너스 14%밖에 안 됐다. 왜냐? 왜 이렇게 마이너스가 적냐 이렇게 물어보시면은 폭락을 그렇게 맞았는데도, 그대로 맞았는데도 저는 꾸준히 분할 매수를 했기 때문입니다. 분할 매수가 왜 좋냐? 3배 레버리지는 그만큼, 차트를 봐야겠습니다. 3배 레버리지는 이렇게 떨어진 만큼 매수를 하면은 더 싸게 매수를 할 수가 있다. 그러면 오르는 만큼 또 3배를 수익을 낼 수가 있기 때문에 이런 하락장에서도 충분히 분할 매수를 하면은 더 싸게 사서 더 높게 수익률을 올릴 수 있다. 이렇게 말씀드리고요. 레버리지가 위험하다는 말 물론 맞는 말입니다. 하지만 분할 매수와 비중의 원칙을 지키면은 어느 정도 위험하지 않고 우리가 장기 투자를 할 수 있다. 그거를 제가 매번 보여드리잖아요. 그래서 이런 걸 한번 보시고 충분히 우리는 장기 투자를 해서 큰 수익을 올릴 수 있다. 아까 그래프에서 보여드렸죠. 지금 뭐 2000%, 뭐 6000% 나는 게 뭐 거짓말이 아닙니다. 그래서 그렇게 투자하시면 수익률을 올릴 수가 있고요. 약세장이 오면은 어떻게 하냐 저한테 물어보시면 전 약세장을 그 긴 폭락장을 겪었습니다. 더 싸게 분할 매수 할 수 있어서 훨씬 좋습니다. 그래서 이거를 여러분들이 잘 생각하시고 투자하셔서 이제는 장이 점점 돌아서는 것 같아요. 돌아서면서 올라오는 것 같은데 이런 강세장이 올 때 더 많이 3배씩 수익을 올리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그렇다고 하면 장기 투자하기 TQQQ랑 SOXL이 좋은 ETF인가 이거를 물어보시면은 뭐 기본이 되는 지금 구성 종목을 한번 봐야겠죠. QQQ죠. TQQQ의 원배수인 QQQ의 나스닥 100의 주요 10개 종목을 보면은 마이크로소프트, 애플, 아마존, 엔비디아, 구글, 메타 페이스북, 그 다음에 테슬라, 뭐 브로드컴, 뭐 이렇게 유명한 기업들이 다 있습니다. 내노라하는 기업들이 다 있죠. 그리고 반도체 지수, 필라델피아 반도체 지수를 추정하는 SOXX는 엔비디아, 브로드컴, 텍사스 인스트루먼트, AMD, 퀄컴, 인텔, 마이크론 테크놀로지, 뭐 온세미 컨덕터, TSMC, ASML 다 이런 내노라하는 반도체 업체에 분산으로 투자하기 때문에 우리는 꾸준히 수익을 올릴 수 있을 것이다. 그리고 그걸 왜 그렇게 예상하냐면 앞으로 우리가 전기차 시대나 아니면 자율주행, 그 다음에 GPT, 챗 GPT라고 하죠. AI 이런 시대가 올 거란 말이죠. 그러면은 더 많이 반도체 수요가 높아질 겁니다. 특히나 자율주행이나 이런 데 들어가는 거는 엄청난 고가의 반도체 장비가 들어갈 것이고요. 그 다음에 그냥 전기차, 내연기관차에서 전기차로 바뀌면서 어마어마한 반도체 수요가 폭발할 것이다. 이렇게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그러니까 기술주던 반도체주던 앞으로 기술이 우리가 계속 진보한다고 생각하면은 더 갈 수밖에 없다. 그렇기 때문에 저는 TQQQ랑 SOXL을 꾸준히 꾸준히 분할 매수로 들어가고 있다. 이렇게 말씀드리고요. 앞으로도 꾸준히 투자하면서 리뷰할 생각이고요. 꾸준히 투자하면서 뭐 우리가 분할 매수하면서 위험하지 않다. 3배 레버리지는 위험하지 않다. 이렇게 여러분들에게 이렇게 증명하기 위해서 계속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 제 유튜브 좋아요랑 구독 그리고 알람 설정 꼭 부탁드리고요. 매번 영상 올려 줄 테니까 시청도 많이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